능력자 배틀물에는 종종 전혀 쓸모없어 보이는 능력을 가졌음에도 강력한 능력자로 평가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가진 능력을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해 최악의 능력을 최강의 능력으로 바꿔버렸는데요. 그러나 몇몇 캐릭터들은 반대로 사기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밸런스 패치를 개떡같이 받아서 그런지 심하게 활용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에 알아볼 캐릭터는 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활용 못하는 캐릭터입니다. 아쿠아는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에 등장하는 여신으로 주인공 카즈마가 이 세계로 전생할 때 어거지로 끌고 간 캐릭터입니다. 이 세계에서 그녀는 원래 여신이어서 그런지 레벨이 1임에도 최상위 직업인 아크프리스트를 선택할 수 있었는데요.
そうね、女神って職業がないのが残念だけれど、私の場合仲間を癒すアークプリーストかしら。
여신 보정을 받아서 그런지 원래 한 명을 부활시킬까 말까 한 부활 주문, Resurrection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뿐만 아니라 한 번에 수십 명을 부활시키는 것은 물론 왕도에서 가장 레벨이 높은 아크프리스트조차 풀지 못하는 마왕군 간부 베르디아의 저주를 단 한순간에 풀어버리는 등 priest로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죠. 거기에 이 세계로 전이해올 당시 입고 있던 옷이나 스태프 전부 이 세계 기준 만렙급 장비로 옷만 봐도 상태 이상 완전 무효 및 마법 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여신의 힘을 사용하는 신계열 스킬은 맞으면 죽는다는 미친 성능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만 보면 혼자서 치트를 사용하는 사기 캐릭터 같아 보이지만 심각하게 활용을 못하는데요. 그 이유는 아쿠아의 지능과 행운이 괴멸적으로 낮기 때문입니다.
知力が平均より低いのと幸運が最低レベルなこと以外は、全てのステータスが大幅に平均値を超えてますよ。
아쿠아는 처음 받은 status에서 일반인보다 낮은 지력 3, 세계관 최악 수준의 행운 2를 가지고 있는데 이 두 가지가 겹쳐 아쿠아의 바보 같은 실수가 엄청난 스케일의 사건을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 예로 베르디아를 퇴치할 때 베르디아가 물에 약하다는 점을 알고 카즈마가 공격하고 있을 때 카즈마의 모욕에 빡쳐서 홍수급의 물을 소환했는데요. 그 후 정화 스킬로 베르디아를 퇴치한 보상으로 3억을 얻었지만 물에 의해 성벽의 외부가 파괴되어 마을 피해액으로 3억 4천만을 내야 하는 어처구니없는 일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일로는 자신을 여신으로 떠받드는 아르칼레디아 마을에서는 마왕군 간부 중 하나인 한스를 퇴치하는데 이때 발생한 신성한 기운 때문에 마을의 명물인 온천이 전부 정화되어 오히려 마을 사람들에게 욕을 얻어먹고 쫓겨나기도 했는데요. 심지어 가장 강력한 스킬인 신계열 스킬 중 주먹으로 후려치는 갓블로우를 사용할 때 드디어 활약해보나 싶었지만 하필이면 타격 무효화인 자이언트 토드에게 사용해 역으로 먹히는 꼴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여담으로 아쿠아는 스킬 포인트를 처음 받았을 때 연회용 스킬을 모조리 마스터한 뒤 priest 계열 스킬을 찍었다고 하는데요. 이 정도면 그냥 생각이란 게 없이 사는 게 아닐까요? 스고우 노부유키는 소드아트 온라인 2부 페어리댄스의 최종 보스이자 어뮤스피어라는 VR기기 제작사인 렉토 프레그레스의 풀다이브 연구소 주임으로 임용된 캐릭터입니다.
그는 대학 시절 소드아트 온라인의 창조자이자 일부의 최종 보스인 카야바 아키히코와 같은 세미나 출신으로 렉토에 들어오면서 VR 머신을 이용한 세뇌에 대해 연구를 했는데요.
脳の制御範囲を拡大することで思考、感情、記憶までも操れる可能性があるってこと、すでにいろんな国で研究が進められているんだよ。とはいえ、おいそれと人体実験なんかできやしない。
때마침 소드아트 온라인의 서버가 렉토에 인수되고 이를 베이스로 알브헤임 온라인을 만듦과 동시에 소드아트 온라인을 플레이했던 유저 300명과 아스나를 빼돌려 알브헤임 온라인에 가둬버렸습니다. 단순히 가두는 게 아니라 알브헤임 온라인 안에서 요정왕 오베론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아바타를 만들고 최종 스테이지인 세계수의 꼭대기에서 자신이 빼돌린 300명의 유저로 생체 실험을 했는데요. 키리토가 방해하러 오자 관리자 권한으로 게임 시스템을 조작해 키리토를 궁지로 몰아넣기도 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카야바보다 강한 보스일 것 같지만 실상은 자신이 가진 것을 일도 활용 못하는 멍청이인데요. 우선 천재라고는 하나 자신의 심각한 오만함으로 여러 판단 미스를 보여주는데 그중 하나가 아스나의 마음을 꺾겠다는 목적으로 키리토가 처한 상황을 말했지만 오히려 키리토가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된 아스나는 희망을 가지고 마음이 꺾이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아스나의 감옥 잠금 장치를 자신만 열 수 있게 해야 하는데 관리자 전용으로 하는 건 시스템 냄새가 나고 자신의 미학에 맞지 않는다면서 특정 패턴을 눌러야 열리는 것을 사용했는데요. 이 때문에 아스나가 거울을 통해 비춰진 순서를 보고 탈출하기도 했습니다.
8、11、3、2、9。キリト君、私頑張るからね。
심지어 가장 강력한 무기인 관리자 권한 역시 카야바 아키히코의 수작으로 인해 키리토에게 빼앗길 뿐만 아니라 게임 실력이 형편없어 일방적으로 털렸는데요. 이것에 앙심을 품고 현실에서 습격하지만 오히려 역으로 제압당해 팬들에게 역대 소드아트 온라인 최종 보스 중 최약체라고 놀림받기까지 하죠. 여담으로 스고오 노부유키의 성우 코야스 타케히토는 하필 같은 분기에 자신의 대표 캐릭터가 되는 디오브란도의 성우를 맡아서 성우가 아깝다는 평을 받는데요. 솔직히 목소리는 좋은데 그와 반대되는 찌질한 행동 때문에 아깝다고 느껴지긴 하네요. 러시아교 대표 호의는 세계 여러 곳에 있는 마법학교들이 1년에 한 번 대표들을 선정해 대항전을 벌이는 헥센나흐트에서 러시아 학교 대표로 나온 캐릭터들입니다. 이들은 각각 이능력 무효화, 아공간 전송, 행동 조작, 광역마비, 날씨 조작이라는 하나같이 괴수급 능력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우승을 위해서 여러 방법을 사용해 사람의 바램을 이뤄주는 능력을 가진 주인공 카기무라 하즈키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는데요. 이렇게만 보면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냉혈한 같아 보이지만 실상은 전혀 다른 바보 집단입니다.
우선 함정에 빠뜨리려고 한 것이 아시아인은 우유 효소를 소화 못 시킨다는 점을 이용해 신선한 우유 마시게 해서 사흘 동안 배탈나게 하기, 러브레터를 보내서 지하실에 오게 해 감금시키기와 같이 뭔가 허술하다 못해 웃긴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거기에 우유를 마시게 하는 방법은 본인들도 심하다 생각했는지 위장약을 준비하기도 했고 감금시킬 때는 통신이 터지는 걸 확인하지 못해 쉽게 풀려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고 전투를 할 때 강한 모습을 보이는 것도 아닌데요. 우선 아공간 전송 능력을 사용하는 나디아 이반노바는 전투력이 그나마 강하지만 야생아인데다가 명령을 받아서 전투를 하는 수동적인 모습을 보였고, 날씨 조작을 사용하는 우히르치카의 경우 눈보라를 잠깐 사용해서 감기 걸리기 전에 항복하라고 말을 하기까지 합니다.
さあ、風邪をひきたくなかったら降参して早く体を温かくしなさい。風邪になったら辛いよ。
거기에 농담을 사용해서 듣는 상대를 전부 웃게 해 행동불능으로 만드는 능력을 가진 에바 호도세코바는 아재 개그를 하다가 농담이 떨어졌다는 이유로 능력을 멈추고, 리더이자 행동불능의 능력을 가진 마리아 라스푸치는 능력을 사용해서 이기기 직전까지 갔지만 승리감에 취한 나머지 웃으면서 돌진했는데 나무에 혼자 꼬라박아 기절하면서 능력이 해제돼 우승 찬스를 놓치기도 했는데요. 심지어 이 능력 무효화 능력을 가진 타티니아 보야루스키는 시합이 시작되기 하루 전 우연히 만난 하즈키에게 자신의 능력을 전부 말하고 팀원들의 능력까지 말하려고 하는 바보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담으로 러시아라는 특징이 있어서 그런지 서로를 동지라고 부르는데요. 마리아의 성우 오오츠 아이리도 이게 마음에 들었는지 트위터에서 메르헨 매드헨을 이야기할 때마다 같은 러시아 팀원들과 팬들을 동지라고 부른다네요. 페이트 스테이나이트의 랜서는 가장 먼저 등장한 서번트이자 주인공 에미야 시로를 죽일 뻔했던 캐릭터인데요. 본명은 켈트 신화의 대영웅 쿠울린으로 올라운더라고 불릴 정도로 상당히 강력한 서번트입니다. 우선 아일랜드의 간판 대영웅이라는 말이 장식은 아닌지 전투력 하나만큼은 강력해서 다른 서번트랑 싸우면서 대부분 우위를 잡은 적은 있지만 본인이 밀린 적은 거의 없는데요. 거기에 랜서의 무기이자 보구인 게이볼그로 부상을 당할 경우 어지간한 소생마술이나 보구가 아닌 이상 아무리 치료를 해도 계속해서 괴사하는 불치의 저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조금이라도 심장에 찔리면 그 순간 저주의 가시가 돋아나 찔린 대상의 내부를 파괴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심지어 보구의 진정한 힘을 깨우는 진면개방을 하면 게이볼그로 어디를 찌르든 심장을 맞는다라는 인과역전의 즉사기를 가지고 있죠. 이렇게만 본다면 랜서는 사실상 성배전쟁에서 우승 확정이라고 볼 만큼 강력할 것 같지만 작중에서는 여러가지 제약 때문에 제대로 싸우지 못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서번트는 소환할 때 소환되는 장소에 자신이 얼마나 알려져 있냐에 따라 지명도 보너스가 들어가는데 랜서의 경우 일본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아 오히려 너프를 먹고 시작했는데요.
거기에 자신의 마스터를 죽이고 강제계약을 맺은 코토미네 키레이가 마스터로서의 소질이 좋지 않을 뿐더러 모든 서번트와 싸우지만 처음 상대한 서번트는 죽이지 말고 돌아오라라는 이상한 제약을 걸어 세이버와 처음 상대했을 때 그 자리에서 죽일 수 있었지만 제약 때문에 후퇴할 수밖에 없었죠. 심지어 즉사기를 자랑하는 게이볼그 역시 높은 행운으로 인해 한 번에 끝내지 못하거나 방벽으로 막아버리는 등 본편에서는 게이볼그로 누군가를 죽인 것이 키레이를 죽일 때 빼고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여담으로 랜서가 작중에서 죽을 때 늘 인상 깊게 죽어서 그런지 타입문 10주년 기념 제작된 OVA 카니발 판타즘에서는 매화마다 죽어 랜서가 죽었다 라는 밈을 만들었고, 게임 페이트 그랜드 오더의 개그성 스핀오프 OVA 페이트 그랜드 카니발에서도 쿠훌린이 죽었다 라는 형태로 재현되기도 했습니다. 이것도 나름대로의 제작사의 애정 표현이겠죠? 글러트니는 강철의 연금술사의 최종 보스, 플라스크 속의 난쟁이가 자신의 인간적인 결점인 7대 죄악을 떼내어 만든 호문쿨루스 중 식욕을 맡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상당히 동글동글하고 엄청나게 살찐 몸을 가진 그는 겉만 봐서는 그리 위험해 보이진 않지만 강력한 힘을 가져 근접전에서는 상당히 강력한데요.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갑옷으로 돼 있는 알폰스 엘릭을 잡아던져 벽을 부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글러트니의 진정한 능력은 식욕이라는 이름에 맞게 집어삼키는 것으로 자신이 집어삼킨 것을 아공간으로 보낼 뿐만 아니라 입을 복부까지 늘려 집어삼키는 범위를 넓힌 뒤 이빨을 광속으로 뻗어 타깃을 낚아채 집어삼키는 등 상당히 위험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심지어 글러트니에게 삼켜지게 되면 현자의 돌 없이는 탈출조차 할 수 없어 영원히 갇혀야 합니다. 이렇듯 아공간으로의 추방이라는 강력한 능력을 가진 글러트니는 호문쿨루스 중 엄청난 난적이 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가진 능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글러트니가 어린아이 정도의 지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글러트니는 러스트, 엔비, 라스처럼 스스로 계략을 짜서 행동하다기보다는 그들이 데리고 다니면서 명령에만 따르는 수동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초반에만 봐도 러스트만 따라다니며 그녀의 명령만 듣다가 러스트가 죽은 뒤 라스의 말을 따르다가 엘릭 형제에게 사로잡힐 뿐만 아니라 체내에 있는 현자의 돌이 고갈되면서 죽을 위기에 처하기도 했는데요. 심지어는 어둠 속에서 엘릭 형제를 추격할 때는 외국의 전사 람팡에게 20번 이상 죽다가 프라이드에게 배신당해 현자의 돌을 빼앗기는 동네북 신세가 됐죠. 여담으로 자신의 실수로 에드워드, 엔비, 린을 집어삼켜서 어찌 할 줄 몰라하는 모습이 있는데요. 몇몇 사람들은 이 모습이 어린아이 같아서 귀엽다고도 합니다. 뭐 목소리는 나름 귀엽다고도 생각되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이 분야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캐릭터로 능력이 아까운 캐릭터의 대표주자인데요. 바로 조조의 기묘한 모험 4부 다이아몬드는 부서지지 않는다의 등장인물 니지무라 오쿠야스입니다. 오쿠야스는 리젠트 머리에 상당히 불량해 보이는 외모를 가진 고등학생으로 겉모습과는 다르게 상당히 착한 심성을 가진 캐릭터인데요. 그러나 이런 심성과는 별개로 조조 전체를 봐도 상당히 강력한 능력의 스탠드를 가진 능력자입니다.
오쿠야스의 스탠드는 더 핸드로 오른손을 휘두른 범위 내의 모든 것을 삭제시켜버리는 능력인데요. 이는 단순히 물체뿐만 아니라 공간마저 삭제시킬 수 있어 삭제한 부분이 자동으로 복원된다는 점을 이용해 허공에 오른손을 휘둘러 공간을 삭제시킨 뒤 공간이 복원되면서 적을 자신 쪽으로 끌어당기거나 순간이동하듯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거기에 스탠드 스탯도 상당히 준수한데 개인 화기 수준의 파괴력과 오토바이 혹은 기차 수준의 스피드를 낼 수 있어 능력을 사용하지 않고 스탠드로 두드려 패기만 해도 적을 쓰러뜨릴 수 있죠. 이렇게 강력한 스탠드를 가지고 있어 작중에서 많은 활약을 할 것 같지만 치명적인 결함 때문에 큰 활약을 하지 못하는데요. 바로 사용자인 오쿠야스가 자타공인 바보이기 때문입니다. 오쿠야스는 본인이 스스로 인정할 정도로 바보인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자신의 형을 죽인 오토이시 아키라가 주인공 집안인 조스타 가문을 지원해주는 재단, 스피드웨건 재단의 직원으로 위장해 조스케의 아버지인 조셉을 죽이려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때 오쿠야스는 누가 진짜 직원이고 누가 가짜인지 몰라 누구인지 모르겠으니 둘 다 박살낸다면서 아키라를 먼저 후려쳤습니다. 거기에 능력자 배틀에서 처음 싸울 때 대부분 능력을 숨기고 싸우는데 조스케와 처음 싸울 당시 오쿠야스는 전투가 시작되자마자 오른손으로 능력을 발동하려고 했고 조스케가 더 핸드의 오른손을 잡고 버티자 오른손을 놓으라고 라며 대놓고 뭔가 있다는 듯이 말해줍니다. 심지어 자신의 능력으로 조스케를 계속 끌어당기면서 패다가 능력에 의해 화분 3개가 자신에게 끌어당겨져 화분의 머리를 맞고 기절하는 뭔가 웃긴 상황까지 벌어졌죠. 특이한 점이라면 조조의 기묘한 모험 시리즈의 주인공 파트너는 전부 주인공을 각성시키거나 최종 보스를 쓰러뜨릴 결정적인 도움을 주고 죽는다는 독특한 전통이 있는데요. 오쿠야스의 경우 죽을 뻔하긴 했지만 죽지는 않고 끝까지 살아남아 4부의 최종 보스인 키라 요시카게를 쓰러뜨리는 데 도움을 줬습니다. 어쩌면 지능이 낮아진 대신 생존력이 대폭 올라간 게 아닐까요? 오늘은 강한 능력을 가졌지만 활용하지 못하는 캐릭터들을 소개해드려봤는데요. 주인공의 파트너 같은 경우는 주인공을 띄워주기 위해서 그렇다 치지만 빌런들이 능력을 활용 못하는 건 참 한심하다고 느껴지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캐릭터가 능력 활용을 전혀 못한다고 생각하시나요?